자, 일꾼 들어가서 자, 감시초소 안에 들어갑니다. 자, 이게 주-, 잉글랜드가 또 무서운 게 감시초소랑 함께라면은 이러면 잉글랜드 병력 진짜 무서워지거든요. 자, 근데 여기서 병력이 꽤나 많이 모였거든요. 자, 장국명이 사거리 쪽으로만 당겨진다면 연노병이 압살을 할 수 있어요.
아, 기마병이 상대의 발목을 잡고 그 사이에 연노병이 따라 붙어가지고 아, 주면 다 받아야지.
자, 자, 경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 점 앞서고 나가 있는 헤라, 캐나다의 헤라 선수, 그리고 한국의 LEENOCK 선수가 아, 있습니다. LEENOCK 선수가 <coughs> LEENOCK 선수가 드디어 중국 진검을 뽑아 들었어요. 이번 경기에서 확실하게 다른 모습을 보여줘서 어, 이번 경기에서 확실히 킥을 한번 줘야 되긴 하거든요. 예, 지금 삼 패까지 들어가게 되면은 나머지는 두 경기까지 하더라도 예, 뭐 너무 힘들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렇습니다. 지금 어 지금 칠 판 사 선승 해가지고 게임이기 때문에 이미 두 번 졌거든요. 그래서 두 번만 더 지면은 어 바로 지금 게임 끝나기 때문에 여기서 일 승 정도는 거둬줘야겠죠.
음흠.
그래서 맵은 지금 알타이 맵 선택이 되었고요. 알타이 맵에서 중국과 잉글랜드입니다. 이거 맵 선택하고 문명 선택 지금 LEENOCK 선수 입장에서 나쁘지 않네요.
네. 잉글랜드도 이 맵에서 괜찮은데 중국만큼은 아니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중국이 워낙에 이제 내정을 탄탄하게 다져주면서 그 후반에 폭발적으로 화약으로 압도를 하는 진영인데 이 맵 자체가 기본적으로 사슴을 본진 안에다가 하나 집어넣어 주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갈 수가 있기도 하고, 이게 그리고 양쪽 사이드에 벽만 잘 치더라도 굉장히 좀 방어적으로 잘 풀어낼 수가 있어요. 반면에 잉글랜드 쪽에서는 어, 이번 패치 일월달 패치가 되면서 기마병이 좀 많이 세졌기도 했고, 어, 장국명이 골에서 이제 약간 곁다리로 서브적으로 좀 너프가 됐다라는 감이 좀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방어를 네, 간접적인 너프가 있었기 때문에 잉글랜드의 지금 여기 정말 꺾을 만한 환경이 다 주어졌어요.
간접적인 피해를 입었죠.
무조건 꺾어, 꺾어내야 돼요.
그리고 또 알타이가 이게 또 이게 지금 목재 뜬 게, 목재랑 지형 뜬 게 벽치기가 굉장히 예쁘게 지금 지형 스폰이 됐거든요.
네.
그래서 정말 무난하게 어, 좀 배를 찌실 수 있지 않을까, 중국으로 마을회관 두 개 가면서 어, 라는 생각이 드네요.
음흠. 잉글랜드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스탠다드한 편에 속해 있고, 어, 스탠다드한 걸 잉글랜드라고 치자면 중국은 거기서, 어, 제국 관원이 하나 더 붙어 있고, 어, 굉장히 좀 방어적으로 해서 사실 삼 시대 싸움부터 좀 할 수가 있다. 아니면은 이제 변치 빌드로, 어, 송나라를 가는 방법이 하나 있긴 하거든요. 송나라를 가서 연노병으로 확실하게 러쉬를 간다.
가 있긴 해요.
뭐 사실 연노병 러쉬는 굳이 잉글랜드를 상대로 중국이 갈 필요는 전혀 없는 상황이긴 합니다.
네.
송나라를 가긴 갈 거예요. 제 생각에는. 가긴 갈 건데 거기서 연노병을 뽑는다? 아, 제 생각에 절대 안 뽑습니다.
왜냐면은 연노병의 사거리가 짧거든요. 이게 다른 국가면 모르겠는데 연노병이 사거리가 짧고 하필이면 잉글랜드가 사거리가 가장 길어요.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굳이 연노병으로 러쉬를 갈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있긴 한데 지금은 절대 안 갈 것 같긴 해요.
음, 그렇습니다. 일단 시대업을 위해 태양의 외보 올려주고 있고 리녹 선수.
음흠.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리녹 선수의 저 중국이 중국을 상대로 승률이 되게 좋거든요.
아, 미러전은 확실한 승리를 보장하는군요.
네, 그러니까 잉글랜드전을 상대할 때 거기가 주-, 리녹 선수가 그냥 잉글랜드 킬러예요. 안 그래도 이제 잉글랜드가 좀 삼 시대부터 힘이 빠지기도 하는 데다가, 그러니까 이 시대만 잘 버텨낸다. 특히나 요즘에 이제 장군병 러쉬가 좀 많이 약화된 이 타이밍에 중국으로 이기기 굉장히 좀 적절한 아, 매치업이라고 좀 보여집니다. 잉글랜드 쪽에선 역시나 의회관이 올라가고 있고 나무에다가 투자를 좀 많이 했습니다. 밥도 좀 먹어주고 있고, 중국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정찰병이 한번 와서 쓱, 어, 보고 있는데, 자, 제국 관원이 두 개가 나와서 나무 쪽 그리고 제분수 쪽에다가 돌아다니면서 감독과, 어, 세금을 수집하는 모습을 둘 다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네, 시대업이 리녹 선수는 됐고요. 헤라 선수 따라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올리는, 어, 보병 양성소. 이게 확실히 기병 버프한 게 느껴지는 게 예전에는 잉글랜드가 플레이할 때 저렇게 칼같이 보병 양성소를 안 지었어요.
네,
제가 알기로는. 왜냐면은 장군병이 어느 정도 물량만 찍히면은 상대 기병 찍히는 거 보고 나서 장군병 그 다음에 창병을 가도 안 늦었거든요. 왜냐면 장군병이 어느 정도 데미지가 일반 궁병보다 세기 때문에 조금 더 기마병을 수월하게 상, 상대하기 수월해가지고. 그런데 이제부터는 이제 기마병 상대로 이제 장군병도 그냥 어떻게 쪽도 못 쓰거든요. 완전히 카운터가 돼버려가지고 정말 카운터다운 카운터가 돼서 네, 바로 지금 네, 창병 보병 양성소를 지어가지고 창병을 찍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혹시나 기마병으로 대응할 거에 대한 대비인 거죠. 자, 하지만 리녹 선수 아마 태양의 외보를 두고, 어, 계속 버틸 것 같아요. 태양의 외보 쪽으로 방어 한, 한, 한 타임 들어가고, 어, 그래서 금 벌어들이는 친구들 보호하고, 마을회관 쪽이 이제 식량을 먹어주는 친구들 좀 보호하는, 아예 지금 뒤도 안 돌아보고 내정 무조건 돌리고 있거든요. 완전 배를 째고 있는 거긴 하거든요.
근데 이게 또 장궁병이 와가지고 아 이게 어딜 치더라도 다 애매하긴 하다. 그러니까 태양의 외부가 아, 요 진짜 요 졸목골목 라인 쪽으로 오지만 와서 나무 캐는 일꾼들만 괴롭혀주지 않는다면은 굉장히 극단적으로 제한시켜 놓긴 했어요. 사이드의 방어병은 아, 안 올라가긴 했지만
네, 일단은 기병 양성수 하나 올라가 있고요. LEENOCK 선수. 그리고 군병 양성수 하나 올리면서 송나라를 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감초수 하나 올라갔고요. 이런 상황에서 영국은 역시 태양의 외부를 피해서 저 샛길 있거든요. 샛길을 통해서 난입을 시도하려 합니다.
네, 시도를 했는데 앞에 감시초소가 바로 눈을 부릅뜨고 있을 거고요.
그리고 정찰병 돌아다니면서 계속 지금 상대의 그런 병력 흐름 어, 파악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중국이 송나라를 올리고 있다는 것을 봤어요. 헤라 선수. 맞습니다.
자, 제국 아카데미가 올라갔고
주민 하나가, 주민 하나가, 아이고, 살았네요.
네, 일단은 방어 들어갔습니다. 장궁병 자체만으로는 일단은 뭐 건물들을 무너뜨릴 수는 없고 오더라도 아 이거 늑대가 반피 잘라놨던 거 예, 태양 외부로 하나 잡아냈네요. 어 그럼 이제 제국 아카데미가 있는 쪽 방향만 틀어 막아내 준다면 이거 삼 시대까지 잉글랜드가 뚫기가 굉장히 어려울 거예요.
네, 일단은 최대한 장군병의 긴 사거리를 활용해서 금 캐는 거를 방해를 넣어주려고 하네요.
이제 사거리가 아 이, 진짜 태양 외보 믿고 중국. 자, 근데 장궁병으로 계속 괴롭혀 줄 것 같습니다.
일단 송나라를 간 김에 연노병을 뽑습니다. 방어용으로. 이게 연노병이 공격용으로 가면은 이게 사거리 짧고 속도가 장군병이랑 똑같아요. 원래 장군병이 기본적으로 궁수보다 좀 느리거든요.
음흠.
근데 연노병도 똑같이 좀 궁수보다 좀 느려요. 그래서 장군병이 kiting하면은 연노병이 절대로 못, 못 따라잡는데, 그래서 이제 공, 잉글랜드 상대로 공격용으로 쓰기에는 부적합한데 이게 또 방어용으로 쓰면은 쓸 수 있습니다.
음흠.
연노병이.
아 지금 금쪽 컨트롤 어떻게든 하려고 하는데 태양의 뭐 들어왔다 나갔다 하면서 어떻게든 금 먹어주고 있어요.
그래서 기마병도 찍히고 있고요. 일단 연노병을 쓸 때는 업그레이드가 가장 중요하거든요. 지금 잉, 영국이 대장간 올려가지고 지금 원거리 업그레이드가 됐고요. 지금 공성기술 찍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연노병 네 마리가 빠지는, 다섯 마리가 빠지는데 아마 상대의 지금 보충 라인을 끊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
자, 일꾼 아 하나 드디어 쓰러졌고요. 자, 연노병이 빠져서 일단 창병 잡고 자, 보급 라인만 좀 끌어낸 동안 어, 본진에서 나온 병력들을 가지고 장군병 끊어버리면 되는데 아 바로 빠져줍니다. 예, 뒤쪽 잘 뚫었어요.
아, 이렇게, 야, 이렇게 흐름 한번 끊어주는 게 굉장히 크네요.
와, 연노병이 촉촉 하면서 하나둘씩 잡아내줍니다. 기마병이 있기 때문에 장군병도 이제 수월하게 혼자 싸우지 못하거든요. 그러면은 이렇게 연노병들이,
아, 근데 이렇게 문제 장군병이 뭉치면은 그때부터 연노병이 좀 힘듭니다.
네, 왜냐면 이제 장군병이 일단 사거리가 더 길기 때문에 기마병 가지고, 어 근데 이거 잠깐 서로 멀어졌죠? 그러면은 연노병이 창병 잡고 기마병이 장군병 잡고, 자, 중앙 쪽에서 이제 좀 제대로 된 전투가 나옵니다. 자, 일단은 병력들 밀어내주면서 적 주력 병력들 중앙 쪽까지 밀어냈습니다. 중국 이러면서 계속 배째면 돼요.
그렇습니다. 똑같이 주민을 찍어도 중국은 송나라 덕분에 주민이 더 많이 지킵니다.
네, 이제부터 오 대 오 상황으로 가더라도 중국이 훨씬 더 이득이거든요. 따라서 잉글랜드가 지금 점점 발이 동동 굴러질 겁니다.
그러면서 중국이 대장간 올립니다. 중국 같은 경우는 또 대장간 업그레이드를 관원이 감독을 하면은 굉장히 빠른 속도로 업그레이드를 맞춰갈 수 있거든요.
네.
안 그래도 강력한 연노병인데 여기서 공업이 찍혔는데 상대가 방업이 안 찍혀있다? 그러면 딜량 터집니다. 그냥 연노병 딜량.
자, 아유, 장군병 여섯 개 가지고 지금 상당히 좀 껄끄럽게 만들어주네요. 허리를 끊으려고 하더라도 허리 쪽에 슬슬 많이 보강이 됐어요, 병력들이. 근데 그냥 이 주민들만 잘 보호를 해준다면, 금을 캐는 주민들만 보호를 잘 해준다면, 예, 큰 무리가 없습니다. 일부러 지금 살짝 유인한 거거든요, 이거. 헤라 여기에 말려드는 것 같아요, 지금.
어, 일단 요 기마병들 지금 세 마리면은 그렇게 많은 숫자 아니거든요.
네.
영국, 잉글랜드 장군병 상대하는데. 그래서 기마병이 지금 굉장히 중요해요. 이게 여-, 아까 말했다시피 연노병 사거리가 짧잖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한번 빠지는 상황 되면은 정말 처맞는 상황이 나기 때문에 정말 싸울 때 신중하게 잘 골라야 돼요.
확실하게 밀어붙이는, 이게 퍼부어주는 싸움에 들어갈 때는 연노병만한 게 또 없기 때문에, 대신에 사거리가 짧고 연사력이 좋아서 도망갈 때는 또 긴 장군병들이 딜을 넣을 수가 있고요.
한 탕만.
감시초소 올라가면서 헤라 여기서 계속 압박 넣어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아, 공성추 나오면 이거 외보가 무력화 되겠죠.
이거 연노병 물량 더 많이 필요한데요. 이거 막아, 막아내려면은 지금 잉글랜드 장군병하고 숫자가 비슷하긴 있어야 돼요.
일단 감독 들어가면서 궁사행성소에서 연노병 계속 찍어내고 있습니다. 자, 일꾼 들어가서 자, 감시초소 안에 들어갑니다. 자, 이게 주-, 잉글랜드가 또 무서운 게 감시초소랑 함께라면은 이러면 잉글랜드 장군은 진짜 무서워지거든요.
그렇죠. 공격 속도 버프를 받기 때문에 굉장히 강력합니다.
네.
이 원래 연사력 일 점 오 초인데 지금 감시초소에 성연락망 효과를 받아서 일 점 오 초에서 일 점 이팔 초로 공격 속도가 버프를 받았습니다.
자, 스트렐 뽀라. 자, 일단 연노병들 앞으로 들어가고 기마병들도 밀어내줍니다. 아, 앞에 보병 양선수 요거 그냥 냅뒀다가는 진짜 힘들어지기 때문에 일단 밀어 들어갔고 완전히 푸시 들어가야 돼요. 자, 일단 장군병들, 자, 확실하게 연노병들이 폭딜 넣어주니까 자, 기마병이 시선만 끌어주고 어그로 끄는 동안 이게 또 연노병에 추격할 때는 안 좋거든요.
연노병 이거 딜 넣습니다.
어차피 사거리가 더 길어서 저 친구들이 일꾼들 가지고 파괴시켜주면서 아, 자, 한속금 풀었습니다.
아, 네, 이, 이기지 못했지만 그래도 상대의 공성추를 부수는데 성공했기 때문에
네.
윤혁 선수가 전략적으로 원하는 바를 이뤘습니다.
지금 이런 상황에서 아홉 명이나 지금 일꾼수가 앞서고 있기 때문에 예, 같은 일시대라도 지금 어차피 송나라를 간 이상 일꾼수에서 지지 않을 거거든요.
네. 네, 그러면서 지금 농장도 늘리고 윤혁 선수 수리업도 돼 있고 지금 벌목업도 돼 있거든요.
지금 후반전에
이러면 이렇게 해주면서 네, 업그레이드가 떨어 뒤처지지 않아요 지금.
네, 후반전에 뒷심을 해서 완전히 역전 갈, 각을 가기 위해서 지금 제대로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당장 밀려 보이지만 잉글랜드가 뚫고 싶은데 못 뚫는 상황인 거거든요, 지금은.
아, 다시 한번 공성추 올라가는 헤라 선수.
자, 이 와중에 병력들이 지금 빠집니다, 뒤쪽으로. 이거 러쉬 갈 것 같은데 서로 지금 역딜 러쉬 들어가는데 서로 각자 기지 레이드 들어갑니다.
네, 서로 경로가 갈리나요? 아, 돌아옵니다. 돌아옵니다. 상대 공성추 지는 걸 본 것 같아요. 갈려다가
네, 아마 정찰병이 지나가면서 본 것 같고요. 장군병이 오니까 빠집니다. 기마병들.
다시 한번 한타 들어가지고 이거 연노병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차피 기마병은 창병한테 금방 녹아요. 즉 창병이 많으면은. 그래서 저 전투를 끝내는 거는 연노병이거든요.
네.
그래서 요것만 어떻게 잘 하면은,
아, 연노병으로 그냥 폭딜로 그냥 공성추 잡으려고.
아, 원래 일반 궁수는 저런 짓 절대 못하는데 연노병은 사면사잖아요.
네.
데미지 일씩 박혀도 삼십 들어간단 말이에요. 오직 연노병에, 연노병만이 가능한 지금 장면이 나와버리네요.
자, 근데 여기서 병이 꽤나 많이 모였거든요. 자, 장군병이 사거리 쪽으로만 당겨진다면 연노병이 압살을 할 수 있어요.
아, 기마병이 상대의 발목을 잡고 그 사이에 연노병이 따라 붙어가지고 딜을 넣어버립니다.
자, 자, 문제는 무장병사가 있긴 한데 지금 무장병사 스킵하고 장군병만 싹 잡아줘야 돼요. 자, 잉글랜드의 스트렐 뽀라를 우리 연노병들이 잡을 수 있느냐 없느냐. 아, 무장병사 강력해요 역시.
네, 아, 연노병의 카운터라고 볼 수도 있겠죠.
네. 근데 뒤쪽에 태양의 외보.
탱치 한번 제대로 합니다.
네, 태양의 외보 두고, 자, 그냥 서로 지금 피해가 이만저만이 아니긴 합니다만 또 막아냈어요. 다음에 오는 거 막아내주면서 이제 돈 모아야 되는데, 아, 이거 이 고착화 상태에서 어 누가 누가 이제 몰래 멀티 확장 지원해 주면서 그걸로 이제 우위를 점하느냐 싸움 될 것 같습니다.
네.
누가 누가 몰래 지금 도
그렇다고 지금 중국이 패긴 했는데 아예 또 포위를 풀어내고 한타를 완벽하게 이긴, 이긴 건 아니라서 그렇다고 중국이 완, 완전히 깔끔하게 지금 이기는 상황은 아니라 아직 지금 중국 입장에서도 애매합니다.
음흠.
지금.
이거 상황 타개하려면은 자, 그냥 벽을 친
이게 적어도 아까 한타에서 연노병 물량이 조금 더 보존이 됐어야 했는데 가스에서 연노병 물량을 좀 많이 써서, 써서 그게 문제입니다.
다시 연노벽 뽑아야 되죠. 네. 지금 이 와중에 무장병사가 일곱 개나 나와가지고 이게 무섭거든요 지금.
그렇습니다.
아이고, 여기서 장군경 때문에 일꾼들 나가서 러쉬도 못하고요.
와, 근데 이게 어떻게든 연노병으로 계속 공성추 때려주면서 어, 비벼주고 있습니다. 어, 일단 기술적으로 상대 기마, 상대 기지 쪽에 기마병 찔러넣기.
자, 네. 이러면서 장군들 다 빠졌죠?
어, 이러면서 한 타이밍 벌면서 그 사이에 다시 연노병 물량 찍어서 모으면은
자, 여기서 기마병들 가지고 어차피 기마병들 이거 살아서 돌아가면 좋지만 안 돌아갈 확률이 높거든요. 예, 일꾼들 그냥 일하는 거 방해만 하더라도 위쪽에서 예, 일꾼들도 있으니까 일단 시간 벌었습니다. 그 사이 연노병도 꽤나 많이 쌓였고요.
네, 감독해주면서 기병하고 연노병 계속 찍어줍니다.
아, 연노병 공성추에 딜이 들어가요. 자, 이걸로 아 공성 파괴해주고요. 저 공성추가 저렴한 가격은 아니게, 아닌데다가 이게 무장병사도 돈이 골드가 들어가는 친구들이라.
그렇습니다. 이제 단 좀 약간의 문제가 있다면은 점점 이제 금, 외, 외보 옆에 있는 금이 점점 떨어져 간다는 거거든요. 중국 입장에서.
네. 뭐 어디론가 확장을 해야 돼요. 반면에 잉글랜드 쪽에서는 너무 앞에다가 알을 잘 박아놔가지고.
근데 잉글랜드가 지금 맵 주도권을 쥐고 있기 때문에 뭐 그런 부분에서는 걱정할 이유가 없죠.
네. 자, 태양의 뭐 수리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중국 이 금 때문이라도 어떻게든 한타를 한번 크게 이겨가지고 중국이 역으로 라인을 한번 밀어주긴 줘야 됩니다.
자, 이번 거 제가 봤을 때는 중국의 큰 위기입니다. 자,
아, 수리 들어가고 수리 들어가고요.
수리 들어가는 동안
외부 수리, 외부 수리. 아, 주민 점사해주는 헤라 선수.
헤라, 요게 요게 좀 큰 위기인데, 요게 큰 위기인데.
수리하는 주민.
자, 일꾼 들어갔어요. 이번 것도 어떻게 막았어요? 그런 와중에 기마병들 집으로 보내서,
아, 근데 조금씩 주민 잘리면서 피해가 생기고 있습니다. 그래도 여전히 송나라 효과 덕분에 주민 수는 이런 선수가 더 많다는.
네, 그러면서 기마병, 기마병 이렇게 넣어주는 거, 요게 중요하거든요. 사실 프랑스가 하는 거를 지금 인, 아, 중국이 잘해주면서 시간 많이 벌어주고 있고 일꾼은 계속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돈은 점점 점점 벌어져요. 이거 후반 봐야 돼요. 그리고 싸움 한번 겁니다. 이거 태양의 외보 지고 싸워야 되는데,
아, 지금 영국, 어, 네, 지금 태양 외부가 총통 쏴주고 있습니다.
네, 지금 제가 봤을 때 연노병이 때려야 할 건 단 하나예요. 장궁병을 조져야 되는 거.
이런 상황에서 주민 몇 마리 잡고 죽은 중국의 기마병. 그러면서 중국은 삼 시대 갈 자원 모아가지고 올라갑니다.
아, 그러면은 가야죠. 이제 화약의 나라, 화약의 나라 중국 천문시계 타고 올라갑니다.
여기서 나오는 일화봉총 하나면은 영국 장군병들 맥을 못 춥니다.
일화봉총 나오는 순간 여긴 애들이 정리가 되니까 한 삼 분만 버티면 돼요.
음, 바로 깨갱이죠, 깨갱.
네. 자, 여태까지 당했던 것을 제대로 복수해줄 시간이 되었고 삼 시대 올라갔습니다. 가장 먼저 일화봉총 나와줄 거예요. 자, 돈 되거든요.
일단 살짝 하나 위험한 건 지금 외보가 체력이 살짝 지금 애, 애, 애매한 상황이에요. 이천백오십이라서 여기서 지금 영국이 어떻게든 악으로 깡으로 밀어낸 다음에 상대 삼 시대 가는 요 타이밍에 다 뚫고 들어가가지고 피해를 우겨놓으면 되지만 지금 연노병, 베테랑 연노병을 업그레이드 되었고요. 일화봉조까지 지원됐기 때문에 아, 태양의 외보 역할 다 했습니다.
네.
이제 쉬러가. 넌 역할 다 했어.
네.
시간을 충분히 잘 벌었다. 태양의 외보.
잉글랜드가 자 들어오는 거를 어떻게 잘 버텼네요. 자, 태양의 외부는 무너졌지만 우리에겐 일화봉총이 있습니다. 일화봉총
일화봉총도 있고 베테랑 연노병도 있고.
들어갑니다. 들어갔어요. 데뷔 잘 들어갔어요. 자, 연노병 보내주면서 일화봉총 쏘기 시작하면은 점점 밀릴 거거든요.
그렇습니다. 점점 라인이 밀리면은 이제 드디어 중국 새로운 금 위치 물론 먹을 수 있겠죠. 일단 중국 오른쪽 하단에 또 사천짜리 금이 또 숨어 있었거든요. 맵 구석 쪽에 이제 저기서 금을 새로 먹고 있긴 하네요. 외보 옆에서 먹는 게 아니라. 그러면서 기사까지 나옵니다. 삼 시대.
네. 요거는 승리를 가져갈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지는데요.
다시 한번 추가되는 공성추 헤라 선수 어떻게든 지금 여기서 크게 한번 이득 보려고 하네요. 이를 갈고 있습니다. 공성추를 더 늘려주고 있어요.
네.
아, 공성추 하나 더, 하나 추가 아니라 두 개 추가 들어갑니다.
자, 기마병 살짝 흘려주면서 상태 파악해주고요. 일화봉총 하나 정도 더 늘려주는 것도 좋긴 한데 일화봉총이 좀 아예 올려줬네요. 일화봉총 하나 더 늘렸고 일화봉총 두 개에다가 창기병 하나. 이제 무장병사 라인만 보충이 되면 예, 잉글랜드 쪽에서 중국을 막을래야 막을 수가 없어요.
그렇습니다. 일단 중국 보병 양성수도 늘려주고 있고요. 그러면서 기, 계속 찍히는 기마병 원방업도 하나 올라갔고요. 삼 시대 찍어가지고 이런 상황에서 영국은 어떻게든 계속 지금 삼 시대 가는 거를 어, 제쳐두고 정말 병력만 계속 찍어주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주민들 뭐죠?
와,
다, 다 달려나오는데요. 아, 이거 엘리전 갑니다.
성 이거 성체.
이거 중국 이거 지금 영국 아는 거예요. 똑같이 내가 삼 시대 가봤자 어차피 중국 상대로 답 없다.
이거
지금 주민들 다 같이 뛰어나와가지고 상대 랜드마크 부수려는 겁니다. 이게 최후의 벽 러쉬예요.
지금 헤라는 돈도 없어요. 지금 지금 요거 모든 걸 다 쏟아부었어요.
네. 네, 주민들까지 횃불 들고 가는 겁니다.
자, 근데 와, 일화봉총이 일화봉총이 두 개라서 자, 일꾼 일꾼 자, 이 일꾼들 들어왔는데 들어와서 일화봉총 노려주는데 자, 이쪽 궁전호위병 나오기 시작했고요.
와, 이게 뭐 디펜스야 뭐야. 일단 미쳤습니다. 일화봉총 화력 앞에 주민들이.
일화봉총 뒤에 하나 더 있고요. 자, 와, 빨간색 시체밖에 없어요. 지금 헤라 선수 시체밖에 안 남고 일화봉총!
아, 일화봉총 매드 무비 찍습니다. 연마병 매드 무비.
아, 말 그대로 일화봉총으로 다 잡아내주면서 역시 중국은 리녹 선수입니다.